노년의 쓸쓸함, 찬바람이 옷깃을 파고드는 계절입니다. 평생을 함께했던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고 텅 빈 마음에 구멍이 숭숭 뚫린 것만 같은데 아들은 이제 편히 쉬시라며 저를 이 깊은 산속으로 데려다 놓더군요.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요양하시라는 며느리의 말이 왜 그리도 서늘하게 들렸는지요. 낡은 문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바람보다 자식들이 떠나간 뒤 남겨진 이 적막이 더 춥게만 느껴지는 오늘입니다. 아버지, 주말마다 올게요. 그 약속이 벌써 몇 계절을 넘겼습니다. 어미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아비는 짐짝처럼 이곳에 내려졌지요. 평생 자식 입에 밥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불렀습니다. 내 입은 헐더라도 자식 옷은 메이커로 입히고 싶어 굳은 살이 박히도록 일만 하였던 그 세월이 이 차가운 윗목에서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야속하다 욕을 해봐도 결국 내 새끼라 가슴 한켠이 아려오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모 마음인가 봅니다. 참 예쁜 시절이었습니다. 가진 건 없어도 우리 네 식구 한 방에 모여 자면 웃음꽃이 끊이질 않았지요. 당신이 끓여주던 된장찌개 냄새가 온 집안에 배어있고 아이들의 칭얼거림조차 음악처럼 들리던 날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북적임이, 그 고단함이 사실은 내 인생의 가장 빛나는 봄날이었다는 것을요. 이제는 사진 속에서만 웃고 있는 아내의 얼굴을 쓰다듬으며 혼잣말을 건네봅니다. 여보, 거기서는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소. 밥 한 술 뜨는 것이 이리도 목이 메는 일인지요. 평생 가족을 위해 밥벌이를 해왔건만 정작 늙고 병드니 밥상 머리에 마주 앉을 사람 하나 없습니다. 자식은 품 안에 있을 때나 자식이라더니 그 말이 뼈에 사무칩니다. 하지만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다 내 업보려니 내가 더 베풀지 못한 탓이려니. 쓴 소주 한 잔 대신 시원한 물 한 모금으로 속을 달래며 꾹꾹 밥을 눌러 담습니다. 그래도 살아야지요. 아내 몫까지 내가 더 단단하게 살아야지요. 밤이 되면 고독은 그림자처럼 길게 드리웁니다. 소화기를 들었다 놓기를 수십 번. 혹여나 바쁜 아이들에게 짐이 될까, 귀찮은 잔소리로 들릴까 싶어 끝내 번호를 누르지 못합니다. 중년의 고독이란 게 참 무겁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아프거나 떠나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해 내가 설 자리는 점점 좁아지기만 합니다. 외로움이라는 녀석과 친구가 되지 않으면 이 긴 밤을 버티기가 참으로 힘이 듭니다. 그래도 자연은 거짓말을 하지 않더군요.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어루만져 주는 건 결국 말 없는 나무와 흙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숲길을 걸으며 생각합니다. 나무도 겨울이 되면 잎을 다 떨구고 빈몸으로 서 있는데 하물며 사람인 내가 무엇을 그리 움켜쥐려 했나 하고요. 비우는 법을 배웁니다. 욕심도 서운함도 그리고 그리움마저도 조금씩 덜어내는 연습을 합니다. 산다는 건 결국 가벼워지는 과정인가 봅니다. 몸을 움직이니 잡생각이 사라집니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롯이 나를 위해 땀을 흘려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건강해야 합니다. 내 두 다리로 서고 내 손으로 밥을 지어 먹을 수 있는 힘이 남아있을 때 내 삶의 존엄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늙는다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익어가는 일이라 했습니다. 비록 산속 폐가에 홀로 남겨졌지만 내 영혼마저 초라해지지는 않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어느 날 찾아온 길고양이 녀석이 유일한 말벗이 되었습니다. 피를 나눈 자식보다 밥 한 덩이 나누는 이 미물이 더 따뜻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요. 인연이란 게 참 묘합니다. 꼭 혈육이 아니더라도 마음을 나누고 온기를 나눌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한 것을요. 이제는 곁에 있는 작은 생명들에게 눈길을 줍니다. 바람 소리, 새소리, 그리고 이 녀석의 가르랑거리는 소리가 내 노년의 벗입니다. 이제는 아이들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그들의 삶이 벅찼겠지요. 부모란 그저 주는 존재, 닳아 없어질 때까지 내어주는 촛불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산속에 버려진 것이 아니라 자연의 품으로 돌아온 것이라 여기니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저 노을처럼 내 인생의 마지막도 붉고 따뜻하게 저물어 가길 바랄 뿐입니다. 그저 내 아이들이 어디선가 건강하게 죄책감 없이 잘 살기만을 빌어봅니다. 여러분, 너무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어차피 혼자 왔다가 혼자 가는 길입니다. 중년의 고독은 나를 찾아가는 귀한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비워내고 내려놓고 그 빈자리에 나 자신을 채워 넣으세요. 오늘도 바람이 찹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따뜻한 군불 하나 지펴 놓았습니다. 부디 당신의 오늘 밤도 따뜻하기를, 그리고 평안하기를 바랍니다.